배우 이종원 씨입니다. 어서 오세요. 원더랜드에 연결되셨습니다. 네, 이종원 씨. 네, 오늘 아래 위로 블랙의 느낌. 와, 멋진데요. 오늘 정말 스타일링 저도, 야, 네, 뒤로 등장, 인사를 하신다, 뒤로 등장. <laughs> 자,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아, 중앙 바라보시겠어요? 네. 아래도 좀 바라봐 주시겠어요? 아래, 아래쪽도 시선 맞춰주시고요. 네. 오른쪽도 좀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, 왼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네, 손인사 조금 더 전해주시고, 네, 저희 또 동영상 취재하시는 저희 아내분께서, 네, 손인사, 네, 오른쪽도 끝까지, 아래까지, 네, 종원 씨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관객들에게도 인사를 전하시고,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. 와, 오늘 이 스타일 면에서도 역시 남다릅니다. 자, 이종원 씨가 조금 좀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, 왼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네, 손인사 조금 더 전해주시고, 네, 저희 또 동영상 취재하시는 저희 아내분께서, 네, 손인사, 네, 오른쪽도 끝까지, 아래까지, 네, 종원 씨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